중년의 쌍꺼풀 수술은 쌍꺼풀 라인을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병준 성형외과 원장 안병준입니다. 이십 대에서의 쌍꺼풀 수술과 사십 대 이상에서의 쌍꺼풀 수술은 그 라인을 만든다는 관점에서 보면 같은 수술이지만 그 과정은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사십 대가 되면 눈꺼풀 피부의 처짐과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게 되고, 또한 피부의 처짐이 정도에 따라 달라 짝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십 대에서의 쌍꺼풀 수술을 상안검 성형술이라 말하며 수술 시 처진 피부를 제거하게 되는데, 양눈의 처진 정도를 정확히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 후 짝짝이 라인이 되는 경우가 유발될 수 있고, 짝짝이 라인이 되면 교정을 통해 라인을 맞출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십 대에서 중년으로 나이가 들면서 변화하는 눈꺼풀 상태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이 되면서 중력의 영향으로 눈꺼풀의 피부와 지방 그리고 근육들이 처지면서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인상을 쓰게 됩니다. 중년의 쌍꺼풀 수술은 이렇게 처진 피부, 지방, 불필요한 근육의 일부를 제거함으로써 최대한 이십 대의 눈꺼풀 상태로 돌린 후 쌍꺼풀 라인을 만듭니다. 따라서 이십 대의 눈성형은 매몰법만으로도 수술이 가능하지만 중년의 쌍꺼풀 수술은 상안검 성형술이란 이름으로 처진 조직을 제거하고 라인을 만드는 수술로 차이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해결 가능한 정도를 인지하는 것입니다. 같은 나이에서도 눈꺼풀 처짐의 정도가 달라 어떤 경우는 사십, 오십 대에서도 이십 대 같은 피부 처짐이 없어 쌍꺼풀 수술만으로도 수술이 가능하고, 또 어떤 분은 나이에 비해 처짐이 많아 눈썹 거상술과 같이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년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은 인상이 나빠지는 것인데, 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수술 가능한 정도를 인지하는 것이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